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8장 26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이 신앙생활에서 중요한 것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매우 중요한 것이 기도입니다. 그런데 이 중요한 기도를 제대로 하는 사람이 드뭅니다. 자기에게 유익하지 않은 이 잘못된 것을 구하는 기도가 많다라는 이 말씀입니다. 이 사람이 기도를 하면서도 제대로 기도하지 못하는 원인으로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미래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능력은 현실에 한계 지어져 있습니다. 한치 앞을 내다보지 못하는 것이 인간이라는 말씀입니다. 이 사람은 내일 일을 알지 못합니다. 미래를 예측하는 능력이 있다고는 하지만 그것도 어디까지나 현실의 근거에서 추측하는 것에 불과하지 미래를 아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구하는 것이 미래에 해가 될지도 모르고 또 지금의 내 형편이 나를 이롭게 하는 것인데도 현실만 보고 괴로워서 빨리 벗어나게 해달라고 잘못 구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어떤 것이 자기에게 가장 좋은 것인지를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미래는 고사하고 사람은 현재적인 상황에서조차 자기에게 무엇이 가장 유익한 것인지를 모릅니다. 그래서 어떤 때는 덜 좋은 것을 달라고 할 때가 있고 어떤 때는 마치 독약과 같은 것을 입에 넣어달라고 할 때도 있습니다. 어린아이가 칼이 위험한지도 모르고 달라고 하는 것처럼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심각한 해를 끼칠 수도 있는 것도 이 철없는 아이처럼 달라고 할 때도 있는 것입니다. 무엇이 가장 좋은 것인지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대한 판단이 사람에게는 없습니다.
그것이 사람의 한계이고 그래서 제대로 된 기도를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피타고라스와 같은 사람은 자기 제자들에게 자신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을 금했다고 합니다. 무지에서 무엇이 유익한가를 모르기 때문에 잘못 구할 것을 염려해서 금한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이 소크라테스는 자기 제자들에게 그저 유익한 것을 위해 기도하되 그 유익한 것이 무엇이든지 구체적으로 구하지 말고 하나님이 무엇이 유익한 것인지를 결정하시도록 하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러니 사람의 형편이 이렇고 또 이런 형편에서 제대로 알지도 못하고 기도하니 하나님이 어떻게 하셔야 됩니까? 하나님의 마음은 그렇지 않으시지만 부득이 거부하기도 해야 하고 또 우리가 원치 않은 것을 주시면서 이것이 가장 좋은 것이라고 이해시키고 설득시키기도 하셔야 합니다. 이 부모의 입장에서 이 철없는 아이와 같은 우리들의 요구를 적절하게 조절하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가 거부되어 응답되지 않을 때가 있는가 하면 원치 않은 하나님의 응답을 받을 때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가장 필요한 것으로 인정하실 좋은 것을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26절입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성령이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니 성령의 도우심을 입어 간구하면 된다는 말씀입니다. 27절에서 보니까 이 성령은 하나님의 뜻을 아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아시기 때문에 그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십니다. 하나님을 만족해 하고 우리를 유익하게 할 수 있는 분이 성령 외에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성령의 도우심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무엇을 주시건 좋은 것을 주시는 줄로 믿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성경이 분명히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조건이 있습니다. 아무에게나 다 합력하여 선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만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하나님으로부터 기도의 응답으로 어떤 것을 받든 거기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고 믿고 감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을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미리 정해두셨다는 것이죠. 창세전에 구원하기로 정하시고 때가 되어 부르신 것입니다. 그리고 부르신 후 의롭다 인정해 주시고 또한 영화롭게 하신다고 합니다. 즉 하나님은 최종적으로 우리를 영화롭게 하시려고 부르셨는데 그렇다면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습니까? 가장 좋은 것 그리고 최고로 좋은 것을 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현실만 보고 판단합니다.
눈에 보기에 좋은 것만 좋은 것으로 판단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미래를 훤히 아시기 때문에 그것을 보시고 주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성령을 통하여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간구하기까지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에게 주어지는 모든 응답 속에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과 축복이 들어있음을 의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 생각이 좋지 않은 응답도 그 안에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알고 감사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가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